네, 안녕하십니까. 고도입니다. 오늘 미 국채금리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죠. 앞에 보시면 이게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이유인 것 같은데요. 첫 번째 이유입니다. 이 왼쪽에 보시면 암호화폐 시장 최고은행 저 실버게이트 캐피탈, 저게 문 닫은 거죠. 근데 저 실버게이트가 투자한 게 미 국채에 투자했다고 하는데요. 저게 저렇게 된 거죠. 국채에 투자했는데 저렇게 됐다는 건 다른 은행권도 비슷한 것? 그런 거 아닐까요? 그러니까 오십 비피 인상한다는 게 파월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가는 그런 대목이지 않을까. 그래서 시장은 또 요번에 이십오 비피를 올리게 되면 또 시장은 또 어떤 피봇에 대한 기대감? 그렇게 더 높아, 그런 게 더 높아질 수 있다, 그런 것 같은데요. 그러면 미국채가 먼저 빠지게 되는 거죠. 금리를 만약에 피봇하게 되면 어, 저번에 제가 차트를 보여줬듯이 금리가 먼저 빠지게 됩니다. 미국채 금리가 먼저 마-, 빠지게 되는 거죠. 그럼 국채 가격은 상승하겠죠. 그럼 제로추 같은 경우에 당분간 뭐 수익을 낼 수 있다, 이렇게 되는 거가 되는 겁니다. 지금 첫 번째 이유가 저거에 저렇게 되는 것 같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오늘 비오제이 회의에서 이 구로다 총재가 마지막 회의였습니다. 근데 우에다 가즈오라고 전 일본은행 심사위원 총재가 이번에 취임하는 것 같은데요. 이번 회의 때 그 비오제이 회의 때 우에다 총재가 당분간 대규모 금융 완화 요 계속하겠다, 그런 입장을 취한 겁니다. 그래서 저거는 이거 당분간 미국채 더 살 수 있다, 이거 이렇게 되는 거죠. 언제까지 저렇게 살지 모르겠지만 뭐 지속될 가능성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러면 뭐 미국채가 저렇게 오늘 빠지는 이유가 저 두 가지 이유인 것 같고요. 근데 오늘 지표 그리고 다음 주 지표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파월의 방향성을 결정할 정말 중요한 지표들 발표됩니다. 장기적으로는 일본 와이씨씨 요거 이거하고 미 부채 한도 협상, 이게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이 단기적으로 미국 국채 금리가 저렇게 하나 하락하는 것 같고요. 아무튼 그, 그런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